대통령 연설문 등이 최순실에게 넘어간 사실을 특종 보도했습니다. 국정농단 중 핵심인 이 부분이 어떻게 돼 있는지 물었습니다.
네, 정호성의 공무상 기밀누설 부분도 대통령과 공모가 인정됩니다.
일부 연설물이나 홍보물도 같은 맥락에서 표현 등에서 도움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저로서는 좀 더 꼼꼼하게 챙겨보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으로 한 일인데.
그건 본인도 인정했어요. 네, 연설문을 최순실 씨한테 좀 검토를 맡겼다 했기 때문에.
공소장에 대통령이라고 써 있는지도 질문합니다.
수사 결과 발표 전에 공모관계로 인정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정식 피의자로 입건했습니다. 앞으로 피의자 신분으로 수사합니다.
그렇다면 모두 다의 공모관계를 인정한 걸까?
증거인멸 부분과 최순실의 사기미수 부분 등을 빼고는 그렇습니다.
기자들은 대통령 신병 확보를 위한 강제 수사가 가능한지도 묻습니다.
그건 저희가 아직 결론을 내리지 않고 향후 어떻게 수사를 할지 판단해야 합니다.
대통령 관련 의혹 사항이 모두 정리된 시점에서 대통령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지는
대통령 변호인 측에 패를 보여줬다는 우려도 있는데,
공소장에 기재된 것은 100%라고 말씀드리지는 못하지만 99% 입증 가능한 부분만 집어넣었습니다.
뇌물죄가 빠져 있는데 대기업들을 뇌물 공여로 수사할 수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강압적으로 출연했다고 봐서 직권남용죄를 적용했는데 공소장에 빠진 의혹에 대해서는 계속 수사하겠습니다.
대통령이 총수들과 독대한 자리에서 오간 내용이 공소장에 담겼을까?
대부분 공소장에 그대로 적시됐고 추가로 범죄 혐의가 발견되면 언제든 추가하겠습니다.
롯데 부문에 대해선 제3자 뇌물죄를 적용할 순 없었을까?
충분히 조사해서 결론을 내렸습니다. 아직은 부족하다는 결론입니다. 아시다시피 대통령 조사가 안 됐고 최순실도 상당 부분 부인하고 있어서 저희가 공소장에 추측되는 내용을 기재할 수는 없었습니다.
뇌물죄가 빠진 상태에서 기소를 한다. 그럼 너무 알맹이가 없는 거죠, 이거는. 이번 사건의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재벌 기업들로부터 돈을 받아낸 것, 또 국가 권력을 이용해서 돈을 받아낸 것, 이 가장 핵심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대통령 기록물 위반 혐의가 적용되지 않았는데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대통령 기록물 위반법으로 하기에는 조금 부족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수사해야 이 전모가 어느 정도라도 밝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수사의 핵심은 최순실에서 박근혜 대통령으로 넘어왔습니다.
검찰의 조사에 성실하게 임할 각오이며 특별검사에 의한 수사까지도 수용하겠습니다.
분명 대통령 스스로 조사에 성실히 임한다고 말했습니다. 때문에 검찰은 당초 최 씨 기소 시점을 고려해 지난 16일에 박 대통령을 조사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등장한 변호인.
대통령 관련 의혹 사항이 모두 정리되는 시점에서 대통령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향후 검찰과 조사 일정 및 방법을 성실히 협의하겠으며,
대통령 변호인은 느닷없이 조사를 연기해달라고 했습니다. 이유도 다소 황당합니다. 들어보시죠.
제가 변론 준비가 안 되기 때문에 변호인으로서는 조사 시점이 촉박하고 대통령이기 전에 여성으로서의 사생활이 있다는 점도 고려해 주셨으면 합니다.
상대 패를 보고 게임을 하듯 공소장을 보고 변론하겠다는 셈법.
검찰 조사를 받기 전에 먼저 관련자의 공소장과 증거 내용을 알 수 있다고 가정하면 검찰 측의 주장, 논리, 근거를 단순히 예상만 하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실제 파악하고 조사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자신의 방어의 정도에 있어서 그렇지 않은 경우와 적지 않은 차이가 있습니다.
검찰은 최순실을 기소했지만 아직도 많은 산이 남아있습니다. 평소에 국민에게 신뢰를 받지 못했던 대한민국 검찰. 이번 수사는 초기부터 문제였습니다. 바로 지난달 20일이었죠.
최순실 씨의 컴퓨터 파일을 입수해서 분석을 했습니다.
JTBC는 최순실이 사용한 것으로 추정되는 태블릿 PC를 확보했습니다. 공식 직책도 없는 최 씨가 국정 전반에 개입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이후 각종 의혹이 본물처럼 터져나왔지만 검찰 수사는 늑장이었습니다. 검찰은 귀국하는 최 씨를 건강상 이유로 체포하지도 않았습니다. 결국 31시간 동안 자유의 몸이었던 최 씨, 강남의 한 호텔에서 지냈고 은행에서 5억 원을 찾기도 했습니다.
이런 늑장 수사는 증거인멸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스포트라이트가 맞닥뜨린 현장을 보시죠.
저 JTBC에서 나왔는데요.
저희는 사건 초기에 평창 올림픽과 관련 7억 원의 정부 지원금을 받은 동계 스포츠 영재센터를 찾았습니다.